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기쁨이에요. 여기에 자고 있는 친구는 진용이고 저는 진용이의 머릿속에 있답니다. 하, 오늘은 어떤 재미나고 신나는 일들이 일어날까? 헉, 맞다! 오늘 연구의 날이지? 헉, 그리고 시험 기간도 얼마 안 남았잖아. 그러면 R&E 시간엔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자습 시간엔 시험 공부를 해서 시험을 잘 봐야겠어.
아니, 우리 아직 연구 주제도 안 정했잖아. 그리고 우리 시험 공부도 안 했는데 저번 시험도 이러다 망치지 않았어.
여러분, 얘는 슬픔이에요. 어, 생긴 것도 좀 슬프고 하는 행동도 슬프긴 한데 그래도 애는 착해요.
이번에 시험 못 보면 성적이 떨어져서 대학을 못 가고 재수를 하고 말 거야.
재수? 재수 없는 소리 좀 하지 마. 그리고 그만 좀 찡찡대, 슬픔아.
까칠이 안녕? 일어났구나.
그리고 넌 좀 조용히 해, 기쁨아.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어.
얘들아, 근데 우리 이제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안 일어나면은 늦을 거고 늦으면 담임 선생님께 혼나서 안 그래도 피곤한 연구의 날이 더 비극적으로 되고 말 거야.
아니 너희들 왜 이렇게 걱정이 많아? 우리 방금 점호 갔다 왔으면 한 20분 정도는 잘 수 있지 않을까?
비상! 5분 남았어! 야, 이제 진짜 일어나야 돼. 어떡해. 어떡해.
아!
어, 어떡해. 버럭이도 일어났나 봐. 나 버럭이 진짜 무서운데. 아, 어떡해.
아 진짜 아침에 잠 좀 자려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?
어, 버럭이 안녕? 아 역시 오늘도 화가 많네. 우리 안 그래도 오늘 어떤 재미나고 신나는 일들이 일어날지 같이 이야기하고 있었어.
우리가 그러고 있었나?
아니,
자, 얘들아, 오늘 연구의 날이야. 오늘 하루 준비됐어?
아니 연구하면 뭐해? 어차피 결과도 안 나올 텐데.
그러니까 어차피 연구의 날이라고 해도 하루 종일 그냥 놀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?
아 야 지금 여기에서 뭐 하냐? 학교 갈 준비나 하자. 조끼? 아 바빠 죽겠는데 조끼 뭔 조끼야? 학교 갈 준비나 하자.
그래, 뭐 저런 게 뭐가 중요해. 우리 학교나 가자. 설마 오늘 하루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라도 하겠어? 그렇겠지.
얘들아, 오늘 연구의 날인데 너네 뭐 준비는 많이 해왔겠지? 어? 아, 동영아, 너네 오늘 뭐 주제 잡던가 아니면 자료조사라던가 해온 거 있어?
아, 오늘 주제 먼저 잡고 주제 이제 정하고 나선 자료부터 시작하려고요.
그래. 아, 근데 쌤이 지금 어디 급하게 갈 데가 있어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없을 거거든? 근데 너네끼리 연구 잘할 수 있지?
네.
네네. 아, 나 쌤, 쌤 너희 믿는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갈게.
애들이 자료 조사는 해왔을까? 드러나 보자.
근데 우리 뭐 준비한 게 있었나?
어, 우리 뭐 있었어? 나 뭐 들은 게 없는데?
아니, 뭐 아무도 준비를 안 해왔어? 아니 뭐 생각보다 아무것도 안 됐잖아. 아이씨, 그냥 던질까?
아니야, 까치야. 아니, 1교시도 안 지났는데 벌써부터 왜 그런 거야? 아직 오늘 하루가 남았으니까 오늘 하루 열심히 연구하면 분명 주제도 잡고 자료도 찾을 수 있을 거야.
야, 그럼 일단 아직 해온 게 없으니까 자료조사를 하고 나중에 이야기를 할래?
그래 그래.
이거 자료조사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딴 애들은 잘하고 있나? 먼저 동영이부터 볼까? 어 뭐야? 오, 잘하고 있잖아. 꽤나 성실한데? 그럼 뭐 민건이도 잘하고 있겠지. 민건이도 볼까? <clears throat> 잠시만. 후- 후방주의 영화 리뷰 결말 봐.
뭐?
뭐 뭘 본다고?
야! 너 지금 자료조사에도 모자랄 판에 후방주의를 보고 있어? 야 잠깐만 야 나 말리지 말아봐 야 내가 한 대만 쳐.
야, 아이 참아 참아.
아이, 버럭아, 왜 그래?
한 대만 쳐야겠어.
참자 참자 참자.
아이, 고등학생인데 그 정도는 봐도 되는 거 아니야? 아이, 뭐, 잠깐 힘들어서 보고 있었겠지. 설마 시작부터 쭉 저걸 보고 있었겠어?
그래 그래.
뭔가?
이렇게 된 김에 우리도 잠깐 쉬었다 할까?
그래, 뭐 어차피 하루 종일 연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. 좀만 쉬자.
아, 그러긴 해.
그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면 조금만 쉬다 할까?
아 쉴 땐 역시 롤이 좋지 않겠어?
아이, 롤이지. 아, 진용아, 이제 시험 시간이야. 우리 잘 볼 수 있겠지? 잘 볼 수 있을 거야.
아 진짜 잘 봐야 되는데 저번 기- 저번 기출 정도로만 나오면 좋겠는데 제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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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전자기 반납하세요. 이거 자, 이거 내려놓고 지금부터 이거 배부할 건데 시험지 아직 뒤집어 보시면 안 됩니다.
어, 쌤 오셨다.
또 가서 보자.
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60분 시작하겠습니다. 뒤보세요.
엥? 이게 문제야? 이걸 어떻게 풀어?
야, 확실히 문제는 문제다. 난 포기.
아,
자러 갈래.
아니 얘들아 왜 벌써부터 때려치는 거야? 아니 그래도 우리 공부를 안 하진 않았잖아. 그래도 60분 열심히 풀면 공부한 만큼 점수가 나오긴 할 거야.
어 그렇겠지.
아 잠깐만. 무슨 소리야? 뭐 지진이라도 났어?
아니 쟤 좀 봐. 앞에서 다리 떨고 있어.
아니
시험 시간에 다리를 왜 떠는 거야 도대체?
어, 어, 학생 다리 좀 그만 떨어주세요.
어.
아 예.
드디어 조용해졌네. 아니 다시 한번 집중해 볼까?
아파트 아파트.
아 잠깐만. 이것도 무슨 소리야? 어제 릴스에서 들었던 노래 같은데?
아 그래 그, 그 노래가 맞긴 한데 지금 이게 들렸다는 거는 안 돼.
아.
내 머릿속에서 나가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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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허
아니 뭐야 얘는.
뭐야?
어허 어 아 아빠 아빠.
저리 꺼져. 너 때문에 시험을 풀 수가 없잖아.
아우 진짜. 어, 다행이야.
다행이다.
괜찮아 괜찮아.
우리 얼마 풀었는지 한번 볼까? 어, 뭐야? 벌써 절반이나 풀었잖아. 어, 이 정도 시간이면 진짜 우리 다 풀 수도 있겠는데?
5분 남았습니다.
안 돼! 이상해! 안 돼! 이대로 가면 푼 거 다 맞아도 60점이야. 60점이면 도대체 학점이 삐뿌리야. 뭐야? 아, 진짜.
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여기까지. 다들 펜 내려놓고 손 제 책상 아래로 넣으세요.
아,
음, 잘 풀었겠죠?
아니야, 괜찮을 거야.
아, 보인다 보여 재수의 길이.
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와, RA도 하나도 못하고 시험까지 망쳐버렸네. 내가 이 학교에 맞기나 한 걸까? 그만두고 싶다.
네, 선생님, 저희가 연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
빨리빨리 나내라.
이제 여기까지 연구했으니까 일단 중간 발표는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. 선생님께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어 지금 아, 너네 최종 발표 때 조금 더 잘해야겠다, 그치? 어?
네.
조금 어 조금 아쉽다. 아 그래도 수고했어. 뭐 다들 이러는 거 아니겠어? 다들 그랬죠?
그래 뭐 지금 성적에 성적 올라왔으니까 그거라도 확인하면서
성적이 올라왔어. 성적이 벌써?
성적 확인해.
네, 안녕히 가세요.
알겠습니다.
아 망했네 이거. 야 우리 연구 살릴 수 있는 거 맞아 이거?
아, 그냥 벌써 망한 것 같은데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야.
어, 얘들아, 우리 성적 벌써 나왔어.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야야야, 빨간 선이나 몇 점인데?
교육과정에서 여기 여기 맞나? 오,
아, 진짜 기말고를 하면 80점 넘겨야 되는데 80점 넘을 수 있을까? 제발.
아, 야, 야, 나오지 마. 아, 지금 왜 나와?
네, 괜찮아, 괜찮아.
그래, 아니, 시험이 어려웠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아, 나 시험 망했어.
어?
아니, 봐봐, 슬픔아. 천하의 동영이도 시험을 망했어.
야 동영이도 망했으면
너 몇 점이길래 그래?
아, 나 94점이야.
그냥 가라요.
인생은 왜 이렇게 불공평한 거야?
얘들아 안 되겠어. 나 이신청 좀 하고 올게.
어? 어? 야 이게 무슨 소리지? 어 이런 적은 없었는데?
얘들아, 큰일이야. 진용이가 이 경고는 진용이가 심적으로 되게 힘들어하고 있다는 경고야. 하긴 요즘 아랭이도 안 되고 시험도 망했으니까 누구라도 정상일 순 없을 거야.
그래.
야, 그럼 어떻게 빨리 뭐 감정 매뉴얼이라도 찾아보자. 어, 어딨어?
오, 야 찾았다.
어, 찾았어?
어. 고등학교 감정관리법 5조 2항 진용이가 고등학교 성적으로 힘들어한다면 자퇴까지 고려할 수 있대.
자퇴? 자퇴? 안 돼, 진용이 우리 벌써 자퇴하면 안 돼. 다른 방법 없을까?
야, 그래 뭔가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용이만큼 시험을 망쳤지만 그래도 그나마 기분이 나은 그런 사람 없을까? 뭐야?
시험 후에는 게임이지.
뭐야 저 어? 야, 지- 쟤
쟤인가?
쟤다, 쟤다.
데려올까? 야, 쟤 데려오자.
쟤 데려오자.
오오오.
민건아 너한테 맡긴다.
오케이 민건이한테 맡겨.
민건 화이팅!
에이, 민건아, 나 좀 말할 게 있어. 들어봐.
어, 예, 뭔데? 말해봐, 말해봐.
아니, 내가 요즘에 R&E 중간 발표도 좀 망친 것 같고 시험도 나름 열심히 했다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성적이 안 나와서 너는 웃고 있는 거 보니까 좀 <laughs> 괜찮아 보이는데 잘 봤어.
어, 나도 망했는데? 나 평균 한 40점 정도? 혹시 뭐 공부나 어린이 했던 게 후회돼?
아니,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은 더 좋은 성적을 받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후회가 되기는 해.
아, 잘 찾아왔어. 그러면은 조금만 더 최선을 다해봐. 내가 비록 평균이 40점이라도 난 최선을 다해서 후회가 없어. 어, 너도 조금만 더 열심히 해봐. 그리고 즐겨봐. 그러면은 100점을 맞을 수 있을 거야. 어때?
좋은 생각인 것 같아. 근데 또 혹시 다른 얘기 같은 거 없을까?
조언?
야 민건아 민건아 너가 너무 오인큐인데.
빨리 와!
어, 어, 잠깐만 기다려. 아니 뭐 조언 그런 거 없어. 그냥 남은 시간 잘들 즐기세요.
어, 어, 어 그래 고마워 민건아.
갈게.
아 그래 뭐 인생 어차피 한 번뿐 사는 건데 기말 백점 맞으면 A0 똑같지 않겠어? 안 그래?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Platea였습니다.